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오늘은 마지네이터 한 쌍 아이들에게 애호박을 준비를 했거든요. 저를 보더니 이렇게 나오려고 해서 너무 귀여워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 요즘 야채값이 비싸가지고 이거 애호박 하나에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너무 비싸요. 야채값이 올라가지고. 장마라 장마가 끝났는데 이제 장마 동안 생산을 많이 못했잖아요. 그래서 많이 비싼 것 같은데 얘네 엄청 좋아하죠. 원래 얘네 예, 애호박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치커리가 너무 비싸가지고 애호박으로 대체를 해가지고 이렇게 주고 있는데 잘 먹네요. 어휴, 잘 먹네. 너도 먹어. 한 입씩 나눠서 이렇게 먹고 있어요. 싫어? 싫어? 먹어. 자, 한 입 더 먹어. 어휴, 진짜 잘 먹는다. 자, 너도 먹어. 잘 먹죠. 이렇게 큰 아이들은 주는 맛이 있어요. 어휴. 아. 항상, 어, 야채 줄 때는 손 조심해야 돼요. 이 영상에 한눈 팔고 있는 사이에 손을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주는 게 좋아요. 아, 먹어. 어, 잘 먹는다. 어, 어. 진짜 맛있게 먹죠. 오, 위험하니까 다른 거 좀 긴 거 줘볼게. 막대 호박. 아. 어휴. 오, 넘어졌네. 자, 자 이제 어이구, 이제 잘 먹네. 자, 맛있지? 아. 어, 잘 먹네요. 어, 오, 오, 깜짝이야. 어, 깜짝 놀랐어요. 한눈 팔고 있는 사이에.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자, 오늘 마지나타 한 쌍 호박 먹방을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 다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